네, 오늘은 2018년 8월 29일 어제 저녁과 새벽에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이 비는 모처럼 내린 8월 달의 큰 약비인 것입니다. 농작물에도 공원에 있는 나무에도 산에 있는 나무에도 계곡에도 물이 말라 그동안에 애타게 기다리던 비였습니다. 장맛비처럼 많이 내린 어저께의 8월달 약비, 농작물에 나무에 모든 만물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29일입니다마는 햇볕이 구름에 가려 동쪽 하늘에 붉게 타오르는 태양볕이 구름 사이로 보이고 있습니다. 붉게 타오르는 태양빛. 국민 여러분, 오늘 또 비가 얼마나 내릴 것인지에 대해 모든 국민이 궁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장대비 내리지 않길 바라면서 2019년 8월 29일 아침에 태극기 교육원 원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가 잠시 영상에 담아 국민 여러분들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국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황선기였습니다.